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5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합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각각 근심하여 내가 주시옵사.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노라. 이제도 보지 못하나 비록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주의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이날 은혜를 이어받은 선지자들이 경고하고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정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성령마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 알게 되었으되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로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함께 너희에게 알려주시기에 천사들로 다시 듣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어제 사도 베드로가 본서를 쓰게 된 배경에 대해 공부를 했습니다. 그것은 로마로부터 시작된 네로 황제의 임박한 기독교 박해를 대비시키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로마 대화재로 인한 자기의 정치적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기독교인들을 희생양으로 삼은 것 말이지. 네로 황제만 그런 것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 대제사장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양으로 삼고자 했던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11장 49절에서 52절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여러분, 율법에 보면 누가 죽을 때 도피성에 피해 있던 사람이 자유를 얻어 자기의 본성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바로 대제사장입니다.
그런데 그 해의 대제사장 가야바는 자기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양으로 삼아 죽이려고 합니다. 영적으로 보면 무슨 의미겠습니까? 예수님이 바로 대제사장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가야바는 예수님을 희생양으로 삼고자 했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그의 뜻인 자기 백성들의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네로가 하는 기독교인들 박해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자기가 살겠다고 기독교인들을 희생양으로 삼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오히려 그러한 환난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연단시켜 정금 같은 믿음으로 만들게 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의 경우도 마찬가지인 것이고요. 그들을 모함하고 죽이고자 하는 대적들의 모의가 결국은 그들의 결백뿐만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정금으로 만들었으니까요. 팽이는 때리면 때릴수록 잘 돌듯 참된 성도는 고난이나 시험이 오히려 그들의 신앙을 정금으로 만드는 것이지요. 저는 지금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단은 어떻게든 교회를 헐고자 시험의 바람을 일으키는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성도들의 신앙이 오히려 더욱 단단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신앙의 기초를 어디에 두고 있는지 그 실체도 다 드러나게 되고요. 모래 위 곧 자기 위에 세워졌는지 아니면은 반석 위 곧 말씀이신 그리스도 위에 세워졌는지 말이지요. 자기 위에 세워진 집들은 어떻게 됩니까? 다 혼돈과 공허 속에 빠져들고 결국은 무너져 버립니다. 그렇지만 말씀 위에 세워진 집들은 전혀 요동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 견고해지는 것이지요. 혹시 마음이 갈피를 잡지 못하고 요동하는 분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여러분의 기초를 말씀 위에 영원한 그리스도 위에 세울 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컨 찬스를 주신 것이니까요. 본문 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무슨 말입니까? 이 땅에서 성도로서 겪는 시련은 영광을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수고 없이 맺히는 극상품 열매 봤습니까? 훈련 없이 시상대에서 메달을 목에 거는 선수도 없을 겁니다. 공부하지 않고 좋은 성적을 얻는 경우도 없고요. 수고와 땀 없이 돈이 여러분 수중에 그냥 들어오던가요?
세상의 모든 이치가 그럴진데 영의 세계라고 예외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보이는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그림자이니까요. 여러분에게 시험이 있습니까? 분명 여러분 앞에 영광과 복이 있기 때문인 것이지요. 눈앞에 있는 시험 곧 고난만 보지 마시고 고난 후에 있을 영광과 즐거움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바로 믿음이요, 산 소망인 것이니까. 저도 목회를 20년 넘게 하다 보니 이 영적 세계가 이제 눈에 훤히 보입니다. 복을 앞두고 있는 시험과 환난들 말이지. 그래서 다른 것들은 몰라도 이런 시험은 반드시 이깁니다. 왜냐하면 복이 눈앞에 보이니 말이지. 결승점을 눈앞에 두고 포기하는 사람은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많은 분들이 이것을 보지 못하고 포기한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이 세계는 믿음의 눈이 아니면 볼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러한 세계를 가르쳐주면 아멘으로 받고 순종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하나님의 영광, 기적을 볼 뿐만 아니라 복도 챙기지요. 그런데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때를 놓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럴 때 참 믿음과 그렇지 않은 믿음이 다 드러나는 것이고요. 7절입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왜 이런 고난과 시험을 허용하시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지지 않는 금과 같은 귀로만 듣는 믿음을 넘어 이제는 눈으로 보는 믿음을 만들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겠습니까? 바로 겉의 것, 곧 율법적 믿음을 내려놓고 이제는 속의 것, 진리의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바로 은혜 아래 가는 신앙 말이지. 어제 수요예배 시간에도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보따리를 믿는 믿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곧 그분 자체를 믿는 믿음 말입니다. 그럴 때 나오는 고백이 죽어서 죽이셔도 하나님의 뜻, 살리셔도 하나님의 뜻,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다 하는 이런 고백이 나오는 것이지요. 바로 내려놓음과 안식, 참된 자유가 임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올바른 신앙인 것이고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아내가 여러분이 아닌 여러분이 가진 돈이나 학위를 사랑한다고 말이지. 기분이 좋겠습니까?
아마 사기당한 기분일 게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닌 내가 가진 어떤 것을 사랑하는 것이니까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곧 그분의 말씀을 붙들지 않고 그분이 주신 복만 붙들고 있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것이지요. 오히려 하나님을 서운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거짓들을 벗겨내는 과정이 성도에게 있는 이런 고난과 환난인 것입니다. 8절 9절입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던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복되도다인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인 것이고요. 영혼 구원은 최종적, 궁극적 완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얼마나 많은 구원을 경험합니까? 어떤 분들은 중병에서 치료받음을 통해 구원을 경험하고, 또 어떤 분들은 경제적 어려움으로부터의 구원, 자녀 문제로부터의 구원 등등 수도 없이 많이 경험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원은 최종적인 영혼 구원의 표적, 곧 그림자와 같은 것입니다. 표적으로 번역된 헬라어가 세메이온인데 영어의 사인이 여기서 온 단어입니다. 세메이온, 곧 이 사인은 실체를 가리키는 손가락과 같은 것입니다. 손가락, 즉 사인 자체가 실체가 아니라는 말이지요. 그 사인이 지시하는 것이 실체인 것입니다. 땅에서 경험하는 기도 응답이나 구원도 결국 영혼 구원이 실체인 것입니다. 최종적 완성 말이지요. 영혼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어떤 믿음입니까? 나에게서 난 믿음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믿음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하는 것이고요. 다시 말해 고난은 내 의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의를 덧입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 의가 우리를 완전케 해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것이고요. 10절 11절입니다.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구원 곧 영혼 구원에 이르는 의가 누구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집니까? 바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모든 예언의 궁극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고요. 율법이나 시편의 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완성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 완성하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고 그분의 은혜 안에 온전히 거함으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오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런 복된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기 위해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과 환난을 허락하시고 그 고난과 환난을 인내로 믿음으로 극복함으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이런 거짓된 옷들을 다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이 주신 의만이 아버지 남는, 정말 우리의 영혼이 구원함을 얻는 이런 참된 은혜와 평강, 자유함, 안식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감사함으로 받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고난 자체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고난 후에 있을 영광을 바라보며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이때를 잘 이기는 믿음의 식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기도 제목들 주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가장 좋은 방법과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믿음으로 그때를 기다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오늘 발걸음 발걸음마다 우리의 발걸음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이런 아름다운 삶이 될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